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8장, 찬송가 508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깊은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맡기기 위해 내 삶을, 내 인생을, 오늘을 하나님 맡기기 위해 새벽을 깨운 당신의 백성들을 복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clears throat> 18편 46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 46절부터 50절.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오늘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요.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어떤 기술, 또 어떤 능력, 또 어떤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틀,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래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닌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도우심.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펜싱 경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랭킹 1위가 중국이었다네요. 중국이 결국은 졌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결승에 올라가서 또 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메달을 땄어요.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도 안 되더라고요. 비슷하게 가는 중국 사람도 얼마만큼 요즘 지원을 하겠어요? 어마어마하게 지원을 하겠죠. 뭐 돈이 많아지고 뭐 잘 살아지고 뭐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지원을 하고, 우리나라도 뭐 엄청나게 지원을 해주고 뭐 이렇게 하죠. 그런데 그렇게 지원을 못 받는 나라도요, 금메달을 따고 우승을 하고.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준비가 다 틀이 되어지고 여러 가지 준비가 다 돼 있다고 해서 승리가 되는 거예요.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기술이 좋고 뭐 이것도 중요한 의미지만 그렇게 된다고 해서 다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이런 걸 많이 경험했어요. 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여러 가지 조건이 다 좋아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하고 애썼는데 상대방에서 부도가 나. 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그 매사를 하나님의 도우심, 이 전쟁의 승리는 승패는 여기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골리앗과 다윗과 싸워서 뭐 얘기할 게가 없어요. 당연히 골리앗이 승리지. 그런데 승리는 누구에게 있었냐? 다윗에게 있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는 다윗에게 승리 있었다는. 전쟁은 누구에게 있냐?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오늘 이것을 우리 인생의 모습에도 철저하게 인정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맡기면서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
시편 기자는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으로 띠띠우시고 길을 온전하게 하시며 발을 암사슴 같게 해 높은 곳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또 전쟁에 필요한 도구를 능숙하게 다루도록 가르치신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큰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이야기, 오름 원수들을 추격해 전멸시키셨는데 이는 하나님 주님이 그에게 능력의 띠를 둘러주시고 적들을 굴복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원수들을 먼지처럼 갈아 바람에 날려버리시고 거리의 오물처럼 쏟으셨으니 모든 승리는 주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는, 모든 승리는 주님이 주신 것이다. 물론 열심히 뛰다 보면 내가 열심히 한 것처럼 느끼죠. 그래, 내가 열심히 했어. 내가 부지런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하나님도 기뻐하실까? 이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결론은 이렇게 돼. 주님만 신뢰하며 순종하는 사람은 승리의 주인공이 됩니다. 역사를 만들어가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단순해요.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모세가 능력이 있어요? 아니요. 형 아론보다도 능력이 없던 사람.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의 역할을 최고의 지도자로 지금도 칭송을 받고 있어요. 단순해요. 자기 아버지도 인정하지 않았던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다윗이, 아버지도 자기 형들만큼 인정하지 않았던 다윗이 너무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돼. 무식했던 베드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급하기만 했던 베드로. 그런데 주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모습을 보시자 그를 수제자로 쓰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주 단순한 삶이 있어요. 승리의 삶은 뭔가? 내 인생의 승리는 뭔가? 성공적 삶은 뭔가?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는 거예요. 그럼 어떨 때 하나님 책임져 주나? 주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신앙은요, 단순함이 필요해요. 그럴 때 하나님 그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로 그분이 자기를 위해 보복해 주시고 이방인들을 발 아래 굴복시키셨으며 자기를 원수들에게서 구하시고 대적들보다 높여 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억지로 내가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해보려고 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내 대적을 이기게 하셨고 내 대신 보복해 주셨고 내 모든 것과 내 모든 걸 대신에 싸워 주셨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찬양할 분이다. 오늘도 감사해요. 입에 붙어야 돼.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늘 입에 붙어야 돼. 하나님 감사하다는 표현, 은혜 가운데 산다는 표현, 할렐루야 주님 함께 영광 돌린다는 표현이 우리 속에 늘 있어야 합니다. 레이븐 힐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의 현장 한가운데 끌어오는 파이프와 같다. 어저께도 어떤 목사님 예전에 20년 전에 히터를 도시가스하고 연결된 했었대. 그 당시만 해도 너무 비싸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했다 그래요. 근데 지금은 전기값이 더 싸대요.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걸 다 잘랐더라고. 그러면서 동파이프로 되어 있던 파이프로 그냥 그대로 잘라서 그걸 없애셨더라고. 중요한 것은 기계가 아무리 좋아도 연결고리가 있어요. 연결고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능력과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내 삶의 능력을 이루실 수 있도록 하는 것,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는 종종 기도하죠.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역사가 내 역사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게 뭐냐? 그 중요한 역할하는 게 믿음이, 믿음. 될 줄로 알고 믿고 나가는. 지나고 보면 내 믿음이 있어서 그것을 이루어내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 믿음이 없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 그러면 그 역사는 없어요. 근데 믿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힘들지 않다, 어렵지 않다는 얘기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이루니까 그 역사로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게 있어요. 아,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 믿음은요, 모든 것을 놀랍게 바꿔놔요. 하나님의 일하신 것을 보게 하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의 능력을 체험케 하고, 그 중요한 것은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늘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늘 기도하다 보면 내가 의심도 생기고 염려도 생길 때 하나님 내게 믿음 없음 불쌍히 여겨달라. 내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자꾸 기도해요. 되새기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고 또 기도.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을 삶의 현장으로 끌어내는 파이프와 같다. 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레스타인의 산악 지역은 험하기로 유명합니다. 바위와 낭떠러지가 많아 쉽게 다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사슴들은 튼튼한 다리로 바위와 낭떠러지 사이를 자유자재로 넘나듭니다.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셨다는 시편 기자의 고백은 험한 산처럼 자신을 막아선 고난의 위기를 민첩하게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한 것입니다. 큰 문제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의뢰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느껴지는 그 단어는 뭐냐면 새 힘을 주신다. 어려운데, 감당하기 어려운데 새 힘을 줘서 이겨내는 거예요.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거예요. 어떤 한계를 느껴지는 게 느껴져요. 또 몸의 모습도 이제 제한적인 모습을 조금씩 느껴져요. 그런데 어떤 마음이 필요하냐? 새 힘을 주신. 어저께도 힘들었는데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새 힘이 또 일어나네. 오늘 지치는 모습이 있는데 주님 주신 새 힘이 생겨지네. 이걸로 하루를 버티는 거고, 새벽 기도를 하고 기도하며 시작하는 일이 그 힘을 얻는 거예요. 새 힘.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저에게 주신 그 마음의 은혜는 이 새 힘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새 힘, 은혜로 다시 일어나네. 저희 어머니가 때가 되시면 일찍 주무시더라고요. 9시, 늦으면 10시 되면 주무시더라고요. 아침 새벽 일어나셔서 새벽 제단 쌓고 새벽 예배 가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거의 12시, 1시 이렇게 자고 새벽 4시 일어나고 이렇게 했는데, 요 근래 좀 막 피곤해서 그런지 일찍 일찍 자게 되더라고. 밥 먹고 좀 있으면 막 졸다가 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아빠, 아빠 들어가서 주무세요. 그리고 또 제가 들어가 있다가 어떨 땐 좀 일찍 일어나요. 막 2시에도 일어나고, 어저께도 좀 일찍 잤는데 1시 반에 일어났어요. 또 어떤 때 좀 제가 일찍 나와서 교회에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든 좀 일어나, 좀 자야지. 또 오늘도 또 할 일들이 좀 있는데 자야지, 그런 마음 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잤는데, 일어나서 어떤 마음이 필요하냐? 새 힘이 필요해요.
신앙적인 새 힘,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새 힘, 오늘 살아가야 되겠다는 의지, 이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입니다. 오늘도 매일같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이 여러분을 능력 있게 하는 힘이, 승리케 하는 힘을 경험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이유라고 하는 묵상에서 읽고 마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을 위해 싸울 군사들을 부르고 계시며 확실한 승리도 함께 약속하셨다. 그럼 우리는 종종 이 전쟁의 승패가 나의 어떠함에 달려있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그저 앞서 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목숨을 걸고 그 자리에서 따르기만 하면 된다. 영화 안시성은 어마어마한 당나라 군대가 고구려의 안시성에 쳐들어와서 치른 안시성 전투를 배경으로 한다. 도저히 전술과 병력으로 당해낼 수 없는 상황에서 안시성 성주인 양만춘 장군은 이렇게 말한다. 어쩌겠느냐? 내가 물러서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 내가 배운 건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한다는 거다. 어느 놈이 나의 소중한 것을 빼앗고 짓밟으려 할 때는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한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뒤를 보아라. 안시성 사람들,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바로 저들이다. 저들을 지키기 위해 싸우자. 그들은 지켜야 할 것을 위해 목숨을 내놓았다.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싸움에 뛰어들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전쟁에서 승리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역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싸워야 할 믿음의 분량을 감당해야 한다. 우리에게는 퇴로도 없고 가로질러 갈 지름길도 없다. 말씀을 따라 가는 정도만 있을 뿐이다. 가끔 제가 마음속에 갖는 게 있어요. 정면 승부예요. 뭐 돌아가려고 하지도 않고 말 돌리지도 않아요. 그냥 정면 승부. 이게 어떤 때는 가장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 조폭들 가운데 우두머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막 등치가 커서 막 어마어마하게 뭐 장사 같고 뭐 골리앗 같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이 있냐면 죽음을 걸고 싸우는 사람. 뭐 키도 조그맣고 뭐 이렇게 한데 그 우두머리가 됐어. 어떻게 저 사람은 우두머리가 됐어요? 죽기 살기로 싸우는.
우리가 세상과 싸워서 이길 때, 세상과 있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면 승부하는 거예요. 죽기를 다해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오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위해서 아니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은혜 주세요. 이럴 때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더라. 감당할 능력도 주시고 버텨낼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막 능력 있게 다 승리할 수는 없어도 견뎌내기도 하고 버텨내기도 하시면서 결국 나중에는 이겨내고 승리하는 은혜를, 오늘도 목숨을 걸고 달려들고 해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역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뭘 갖냐면 승리함을 얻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예요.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너를 도와줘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실 거예요. 오늘도 승리하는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죽기 살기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가서 싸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싸우려고 애쓰고 노력할 때 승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의 열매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믿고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 오늘도 또 듣고 나갑니다. 아무리 어떤 것이 잘 되어 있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경험하는 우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무리 여러 가지의 후원이 되고 여러 가지 모습이 잘 되어도, 잘 되어 있어도, 무기가 잘 되어 있어도 마지막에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그 일은 승리할 수 없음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너무나도 잘 경험하고 살았습니다. 평생토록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들도 철저하게 우리 인생의 승리는, 멋짐의 내 인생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철저하게 맡기고 나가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은 하나님이 능력이 내 삶의 현장에 개입하셔서 오늘도 역사를 이루신 그 중요한 핵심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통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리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을 의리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도다. 매일같이 새 힘을 공급받고 감당해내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쳐 하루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새 힘으로 능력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테러도 없고 앞으로 가야 할 길, 믿음으로 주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향해 나가는 길이 우리의 갈 길이고 우리의 승리고 우리의 마지막 길임을 기억하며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주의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승리의 열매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이동 우정란 장로님 가정 1,000번 예물 드립니다. 아들의 구원을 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영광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무더위를 이기며 잠을 이기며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육신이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 잃지 않도록 도우시며 영이 살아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들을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고 능력 있게 성령으로 책임져 주옵소서. 오늘도 크고 작은 기적의 소식이 들려지고 기적의 역사가 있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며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철저하게 기억하고 주님만 신뢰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승리의 주인공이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의 현장 한가운데를 끌어오는 파이프와 같다. 꼭 믿음의 삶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그리고 새 힘을 주세요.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면 승부, 또 하나님의 이름을 향해 주의 영광을 위해 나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죽기 살기를 걸고 싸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있다. 우리에게는 테러도 없고 가로질러 갈 지름길도 없다. 말씀을 따라가는 정도만 있을 뿐이다. 이 사실을 놓고 오늘도 승리하는 믿음의 역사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전 세계에 있는 선교사들 위해서, 이 나라 이민족 이정자들을 위해서 저들의 예배를 좌지우지하지 않도록, 교회를 좌지우지하지 않도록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해달라고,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이 죽도록 충성하며 하나님으로 행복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원망에만 품지 않을
또 우리 뉴비전교회 끊임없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증거되는 기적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은혜달라고, 구원의 예수를 이곳에서 많은 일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이곳에서 소망을 갖는 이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은혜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적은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거예요. 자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외치고 선포하고 믿음의 역사로 내 것을 만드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코로나의 문제 하나님 도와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우리 성도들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은혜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교회 1층 하는 모든 일들 마무리 잘 되도록, 또 수돈노회의 인테리어 하나님 거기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심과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외치고 기도하시다가 은혜 가운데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의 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